전례 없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화장품과 김 제품을 사재기하는 미국 소비자들, 그리고 그 열풍 속에서 편견과 무지를 철저히 깨부순 한 교수의 반성문이 전 세계에 울려 퍼졌습니다. 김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닙니다. 한국인의 철학이자 과학이며 예술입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깨달음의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벌써 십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식품공학을 가르치는 일상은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연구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늘 그래왔듯 깔끔하게 정리된 실험 장비들이 저를 맞이하곤 했죠. 오늘도 학생들의 과제를 검토하며 하루를 시작하려던 참이었는데 딸아이에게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 제 평온한 오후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딸아이는 화장품을 사재기하듯 모으고 있다고 했습니다. 케이뷰티라는 단어를 연신 반복하며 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전이라서 지금 사두어야 한다는 설명을 늘어놓았어요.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화장품이야 이미 시중에 좋은 제품들이 넘쳐나는데 굳이 한국 제품을 그렇게까지 찾을 이유가 뭔지 모르겠더군요. 더욱이 관세 때문에 사재기를 한다니 정말 합리적이지 않은 소비 행태라고 생각했습니다. 전화를 끊은 뒤에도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딸이 무슨 마케팅에 휘둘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틀 뒤 손주들을 데리고 온 딸을 보니 정말로 집 안 가득 화장품 상자들이 쌓여 있더라고요. 아이들은 그 사이에서 까만 종이 같은 걸 씹으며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더욱 당황스러웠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파악하기 어려웠거든요. 손주들이 입에 물고 있는 검은 종이 같은 것을 자세히 보니 김이라는 해조류였습니다. 아이들은 그것을 마치 과자라도 되는 양 우적우적 씹어대며 행복해했어요. 저는 그 모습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영양 성분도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해조류를 아이들 간식으로 주다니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그 검은색 외관이 왠지 불길하게까지 느껴졌습니다. 바다에서 건져 올린 미역 같은 걸 말려서 만든 게 고작인데 그게 무슨 특별한 음식이라고 아이들에게 먹이는 건지 의문이었어요. 저는 딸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이것도 그 한국 음식 열풍과 관련이 있는 건지 말이에요. 딸은 그냥 웃기만 하더군요. 아이들은 여전히 김을 씹으며 맛있다고 소리치고 있었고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런 음식이 정말 건강에 좋을 리 없다고 생각했어요. 마침 그때 국제식품학회에서 한국 방문 초청장이 도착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시아 지역 학회는 그리 관심을 두지 않았을 텐데 이번만은 달랐어요. 딸과의 그 어색한 대화 이후로 계속 마음 한구석에 뭔가 걸리는 게 있었거든요. 연구실 동료들도 한국의 식품 기술이 요즘 주목받고 있다며 가볼만하다고 권했습니다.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열린 마음으로 가보자는 결론을 내렸어요. 혹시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비행기표를 예매하면서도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그저 학술적 호기심 정도로 접근해보자는 마음가짐이었거든요. 출발 전날 밤 짐을 싸면서도 이번 여행이 어떤 의미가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우연히 씨엔엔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화면에 나온 헤드라인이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김이라는 해조류가 세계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미국 수출만으로도 칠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눈을 비비며 다시 화면을 들여다보았어요. 분명 제가 잘못 본 게 아닐까 싶었거든요. 그 검은 해조류 하나로 그런 엄청난 경제 효과를 낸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뉴스 앵커는 진지한 표정으로 한국 김 산업의 성장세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어요. 마치 첨단 기술 산업을 다루는 것처럼 말이에요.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손주들이 간식으로 먹던 그 검은 종이가 이렇게 거대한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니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할 때까지 그 뉴스 내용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첫 번째로 느낀 감정은 놀라움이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였거든요. 공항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안내판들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정보를 전달하고 있었어요. 로봇이 청소를 하며 지나가는 모습도 신기했습니다. 면세점가를 지나면서 화장품 매장들을 훑어보았는데 정말 많은 외국인들이 줄을 서서 쇼핑을 하고 있더군요. 딸이 그렇게 열광했던 케이뷰티 제품들이 진열된 모습을 보니 왠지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짐을 찾는 동안에도 계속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모든 시설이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면서 창밖 풍경을 바라보니 이곳에서의 며칠이 꽤 흥미로울 것 같다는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호텔 조식 뷔페에서 처음으로 김을 직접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검은 김이 다른 반찬들 사이에 놓여있는 걸 보니 왠지 모를 거부감이 일어났어요. 저는 의도적으로 그 부분을 피해서 다른 음식들만 골라 담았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마치고 학회장으로 이동하는 길에서 정말 뜻밖의 발표를 듣게 되었어요. 유씨엘에이 교수가 김의 영양학적 가치에 대해 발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김의 폴리페놀과 요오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설명했어요. 심지어 엔에이에스에이에서도 우주식품으로 지정했다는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동안 무시했던 그 검은 해조류에 그런 과학적 근거가 있다니 말이에요. 발표를 듣는 내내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전문가로서 너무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반성이 들었거든요. 발표가 끝난 후에도 한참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어요. 점심시간에 동료 교수 한 명이 저에게 김밥을 권해주었습니다. 속 재료는 야채뿐이라며 한번 시도해보라고 했어요. 저는 한참 주저하다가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그 순간 제 입안에서 벌어진 일은 정말 놀라웠어요. 김의 바삭한 식감과 짭조름한 풍미가 입 안 가득 퍼지면서 생각보다 훨씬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밥과 야채가 김으로 감싸지면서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맛에 저절로 감탄이 나왔어요. 이렇게 가벼우면서도 깊은 맛을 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입에 넣을 때마다 새로운 맛이 발견되었어요. 학회 둘째 날 오후 세션에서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일본에서 온 참가자 한 명이 발언권을 요청했어요. 그는 김이라는 식품을 일본이 더 먼저 상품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럴듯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국 측 발표자의 반응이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분은 침착하게 자리에서 일어서더니 준비해온 자료들을 화면에 띄우기 시작했어요. 조선시대 문헌부터 시작해서 품종 개발 역사, 조수간만의 차를 활용한 양식 기술까지 체계적으로 제시했습니다. 모든 자료에는 출처와 연도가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었어요. 발표가 끝나갈 무렵 그분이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역사는 데이터를 이기지 못한다고 말이에요. 일본 참가자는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국인들의 철저함과 자부심을 동시에 느꼈어요. 그들은 감정이 아닌 사실로 말하고 있었거든요. 학회가 끝난 후 서울 시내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명동 거리를 지나다가 김밥 전문점을 발견했어요. 호기심이 생긴 저는 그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매장 안은 외국인들로 가득했어요. 유럽에서 온 듯한 젊은이들이 스마트폰으로 김밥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매장 직원에게 말했어요. 냉동 김밥을 찾는다면서 틱톡에서 봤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잠시 충격에 빠졌습니다. 제가 그토록 무시했던 음식이 전 세계 젊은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니 말이에요. 매장 한쪽 벽면에는 여러 나라 언어로 김밥 만드는 법이 설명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글로벌 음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 한참 동안 서 있으며 제 자신의 편견에 대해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이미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선물로 받은 K-뷰티 제품들을 하나씩 사용해 보았습니다. 토너부터 에센스, 크림까지 단계별로 발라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미국에서 사용하던 화장품들보다 훨씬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 피부에 스며드는 감촉도 완전히 달랐고요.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들여다보며 왜 이런 제품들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어요. 딸아이가 그렇게 열심히 사재기를 했던 이유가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 품질이라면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 미리 구매해두고 싶을 만도 하겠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딸아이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을 때 저는 여전히 김에 대해서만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화장품은 그래도 직접 써보니 좋다는 걸 알겠는데 김은 여전히 와닿지 않는다고 했어요. 딸아이는 서운해하더군요. 엄마는 항상 자기가 아는 게 전부인 줄 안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정말 따끔한 지적이었거든요. 그날 밤 유튜브에서 김 양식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김 양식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바다로 나가는 김장인들의 모습이 화면에 나오더군요. 그들은 조수간만의 차이를 정확히 계산해서 작업 시간을 정했습니다. 수온 변화에 따라 김발의 위치를 조정하고 하나하나 손으로 품질을 확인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농업이 아니라 과학이자 예술이었습니다. 몇십 년간 쌓인 경험과 노하우가 모든 과정에 스며들어 있더라고요. 특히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품질 관리 장면에서는 정말 감탄이 나왔습니다. 그들의 손에서 만들어지는 김 한 장 한 장에 정성과 철학이 담겨 있었어요.
그날 밤 늦게까지 관련 영상들을 계속 찾아보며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는 기분이었습니다. 학회 관계자분이 완도에 있는 김 양식장 견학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처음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했지만 어젯밤 본 영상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따라가기로 했어요. 새벽 사 시 장화를 신고 작은 배에 몸을 맡겼습니다. 어둠 속에서 바다로 나가는 경험은 정말 특별했어요. 멀리서 보니 바다 위에 드리워진 김발들이 거대한 그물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작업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모습이 마치 오케스트라 같았어요. 양식장 관리자분이 설명해 주시길 조수간만의 차와 수온 조절이 김 품질의 핵심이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이런 자연 조건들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조절하느냐고 말이에요. 그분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지피에스 기반 수온 모니터링 시스템과 자동 수확 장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전통적인 방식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이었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원시적인 해조류 채취가 아니라 정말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산업이었습니다. 바다에서 돌아온 후 김 가공 시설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갓 건져 올린 김들이 어떻게 우리가 아는 그 완성품이 되는지 전 과정을 지켜볼 수 있었어요. 세척부터 건조까지 모든 단계가 철저한 위생관리 하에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품질 검사실에서는 현미경으로 김의 조직을 분석하고 영양 성분을 정밀 측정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더군요. 이 모든 것이 수출 품질을 만족시키기 위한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김 수출 칠억 달러라는 수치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과 끊임없는 연구 개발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성과였던 거죠. 시설을 둘러보며 만난 연구원들은 모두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한국 김 산업에 대한 확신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양식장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전통이 만나는 혁신의 현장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보며 한국인들의 집념과 기술력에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다음 날에는 김 품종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연구소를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연구소에 들어서자마자 벽면 가득 걸린 논문들과 특허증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삼십 년간 한 품종만을 연구해온 수석 연구원분을 만났는데 그분의 손에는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그분이 보여주신 김 샘플들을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수온 변화에 강한 품종, 염분에 잘 견디는 품종, 영양소 함량이 높은 품종 등 용도별로 세분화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미국 수출용으로 개발된 품종은 장거리 운송에도 품질이 유지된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그동안 논문에서만 보던 품종 개발이 이렇게 현실에서 치열한 노력의 산물이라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연구소 한켠에 마련된 김의 변천사 전시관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곳에 걸린 한 문구가 특히 기억에 남더군요. 한국은 김을 먹는 민족이 아니라 김을 키우는 민족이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말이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연구소에서 만난 젊은 연구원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차세대 김 품종을 연구하고 있었어요.
해수 온도 상승과 산성화에도 견딜 수 있는 품종 개발이 주된 과제였습니다. 이런 연구가 없으면 미래의 김 산업 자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들의 말을 들으니 김 수출이 단순한 무역이 아니라 기초과학기술의 집약체라는 걸 깨달을 수 있었어요. 연구소 곳곳에서 진행되는 실험들을 보며 이 작은 해조류 하나에 이렇게 많은 과학자들의 노력이 투입되고 있다는 사실에 감동받았습니다. 실험실에서 배양되고 있는 김세포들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순간 정말 경이로웠어요. 생명의 신비와 과학기술의 만남이라고 할까요? 연구원들의 설명을 들으며 김이라는 존재에 대한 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김은 더 이상 그냥 바다에서 나는 식물이 아니라 인류의 지혜와 기술이 결합된 소중한 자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동료가 예약해준 비건 김밥 체험 클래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선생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저희를 맞이해 주셨어요. 수업이 시작되자마자 그분이 말씀하시길 오늘은 마음을 싸는 날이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이 왠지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미역줄기, 우엉, 당근, 달걀지단 등 갖가지 재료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과정부터 배웠어요. 김 위에 밥을 고르게 펴는 작업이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점점 손에 익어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재료들을 한 줄씩 올리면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할머니 선생님이 옆에서 계속 격려해 주시며 김밥 만들기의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급하게 만들면 맛이 없고 정성을 다해야 진짜 김밥이 된다고 하시더군요. 마지막에 김밥을 먹어보는 순간 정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하고 정겨운 맛이었거든요. 체험 클래스가 끝나고 할머니 선생님과 개인적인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김을 검은 음식이라며 무서워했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어요. 할머니는 빙긋이 웃으시며 이해한다고 하셨습니다. 외국 분들이 처음에는 다들 그렇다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막상 만들어보고 먹어보면 생각이 바뀐다고 하시더군요. 김밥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 담기는 음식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만든 김밥과 식당에서 파는 김밥의 맛이 다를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며 손주들을 위해 김밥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머니 선생님께 레시피를 정확히 배워서 미국에 돌아가면 직접 만들어 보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그분은 정말 기뻐하시며 김밥 만들기 설명서를 정성스럽게 써주셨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있던 편견의 벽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출국 전날 대형마트에서 김과 각종 한국 화장품들을 잔뜩 구입했습니다. 카트를 밀고 다니면서 이런 쇼핑을 해본 적이 언제였나 싶었어요. 딸아이를 위한 K-뷰티 제품들, 손주들을 위한 여러 종류의 김과 김과자들을 골라 담았습니다. 각 제품마다 성분 설명서와 사용법이 한국어와 영어로 친절하게 적혀 있어서 안심이 되었어요. 계산하면서 점원분이 웃으시며 말했습니다. 한국 음식과 화장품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답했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알게 되었다고 말이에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딸아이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직접 고른 선물들을 하나씩 보여주면서 엄마가 완전히 틀렸다고 솔직하게 사과했어요.
딸과의 통화에서 손주들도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아이들은 할머니가 김밥 만드는 법을 배워왔다는 말에 정말 신나하더군요. 할머니, 김밥 만들어 달라고 소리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여행 마지막 날 학회 관계자분이 사찰 음식 체험을 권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종교적인 색채가 있을까봐 조금 망설였지만 한국 음식 문화의 또 다른 면을 보고 싶어서 참가하기로 했어요. 조용한 사찰에 들어서자마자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스님께서 정갈하게 차린 식판을 보여주시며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발효된 장류, 산나물, 그리고 김으로 만든 김장떡까지 모든 음식에는 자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었습니다. 첫 숟가락을 입에 넣는 순간 정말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음식에서 욕심이나 인위적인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 기분이었거든요. 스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시길 김도 욕심 없이 키워야 한다고, 바다의 성격이 급하니까 사람이 조급해하면 안 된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씀을 들으며 김 양식이 단순한 농업이 아니라 일종의 수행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니 몸과 마음이 모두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사찰을 떠나면서 저는 다짐했어요. 이번이 마지막 한국 방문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어야겠다고 말이에요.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에서 고속도로변 광고판들을 유심히 보았습니다. 김 관련 광고가 정말 많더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적이었던 문구가 있었어요. 검은 바다 위에 피어난 철학이라는 카피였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그런 광고들이 과장된 마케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적절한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항에 도착해서 마지막으로 김 제품들을 추가 구매했습니다. 면세점 직원분이 김을 이렇게 많이 사가는 외국인은 처음 본다며 신기해하시더군요. 저는 웃으며 답했어요. 이제야 김의 진가를 알게 되었다고 말이에요. 대기실에서 다시 한번 씨엔엔 기사를 읽어보았습니다. 칠십 퍼센트 점유율, 미국인들의 줄 서서 구매, 틱톡 열풍. 이제 이 숫자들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생생한 기억으로 다가왔어요. 김장인들의 새벽 작업, 연구원들의 땀방울, 할머니 선생님의 따뜻한 손길이 모두 떠올랐습니다. 기내에서 나온 김을 천천히 음미하며 정말 대단한 나라를 다녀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국에 도착한 후 첫 번째로 한 일은 손주들과 함께 김밥 만들기였습니다. 할머니 선생님께 배운 대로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하면서 설명해 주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으니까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둘러앉아 김밥을 나누어 먹으면서 음식이 어떻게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시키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정말 많이 변했다는 걸 느낍니다. 김밥 하나로 시작된 작은 관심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모르는 것들에 대해 섣불리 판단하고 거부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먼저 경험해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학생들에게도 항상 강조해요. 편견은 배움의 가장 큰 적이라고 말이에요. 김이라는 작은 해조류를 통해 한 나라의 철학과 문화, 그리고 과학기술까지 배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앞으로도 계속 한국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싶어요.
다음 방문 때는 더 깊이 있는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김 양식 기술을 제 연구 분야와 접목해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고요. 무엇보다 손주들에게 할머니가 배운 한국의 지혜를 전해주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이렇게 새로운 배움을 얻을 수 있다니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에요. 김밥 한 줄이 제 인생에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